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지난 11월 달, 그때 이제 12월 달에 무를 묻었고 난 다음에 지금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더 캐먹은 것 같은데, 이거를 해서 뭐 얼마만큼 싹이 잘 안 나왔는지 아니면 상태가 어떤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오늘 같이 하는데 한번, 야, 성원아 해봐. 여기 잡아. 자, 들어봐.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만져봐봐. 따뜻한 거 안 느끼네. 아우, 엄청 차네. 지렁이가 있네, 이게. 지렁이 제거. 제거. 이게 작년에 한 건데 그래서 다 먹었습니다. 지금 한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에 보면은 이제 깨끗이 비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구정 때 반 이상 다 1월 초에 한번 먹고 또 구정 때 한번 먹었으니까 없고요. 여기 한번 요거나 해봐 이거. 이렇게 정도 몇 개 이제 끊어보자 이제. 뿌리도 안 나고요. 좋습니다. 아, 깨끗하네. 자, 다 꺼내자 이제. 자, 얼마만큼 잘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쪽으로는 오지 마. 받아서 그쪽으로 전달해줘. 아니, 갖다 들어. 이게 작년에 좀 이렇게 순을 조금 남겨놓고 난 다음에 자른 겁니다. 이게 이쪽 거는 싹도 자른 거고, 이거는 싹두가 안 자른 거거든요. 근데 확실히 안 자른 게 문제가 생기네. 그러니까 나중에 자르실 때는 새순을 안 나오도록 하려고 그러면 싹도 잘라 놓으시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실순이 나오는 거는 있지만은 실제로 뭐 썩은 거나 이런 것들은 한도 없지, 그지 형아나? 썩은 거 없지? 이것도 그대로 있고, 이것도.
자, 이게 마무리된 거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맨 아래에서 뽑은 거거든요. 새순만 이렇게 나왔을 뿐이지 뭐 썩은 것 이런 것들이 하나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여기가 이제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물이 많이 차 있잖아요. 그 물이 차 있고 그러면은 여기가 습하다는 게 문제가 됐지만은 또 배수도 문제가 되니까는 사실상 저는 이제 옛날 같은 게 비닐을 안 깔았거든요. 이제 그 비닐을 깔지 마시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 뭐 위에다가 이거 지푸라기 덮고 위에 비닐을 덮고 이렇게 묻으시면은 요 상태, 그러니까 빗물이 안 들어가도록 하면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그 많은 사이에 비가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여기가 물이 안 고였다는 거. 그러니까 배수로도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자, 한번 제가 여기 끝까지 여기 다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들어보자. 이거 한번 들어봅니다. 이게. 자, 하나, 둘. 자, 이것도 한번. 하나, 둘. 자, 이 상태를 보시면은 바닥에 물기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그럼 바닥에 이렇게 구멍을 뚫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멍이 뚫어 있죠. 이렇게 뚫어 있으면은 습기도 나가고 배수도 괜찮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조금 물기가 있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거는 아무 이상 없어요. 그러니까 구멍 뚫으시고 이렇게 보관하시면은, 오늘이 3월 3일이거든요. 지금까지 해도 이렇게 싱싱한 무가 저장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